네, 안녕하세요. 2023년 5월 30일이고요. 오늘은 화요일이네요. 한 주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일단 저번 주에 PT day는 잘 마무리가 되었고, 금요일부터 쭉 잘 놀다 왔습니다. 금요일날 더산대를 갔다 왔고, 토요일날에는 화학 공부를 했고, 원소에 대해서 배웠죠. 원소 분자, 여기 보이는 주기율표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공부를 했습니다. 네, 어서 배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배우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힘이 생기죠. 그렇게 다녀왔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 토, 일, 월 해서 3일 동안 타이완을 가게 됩니다. 네, 드디어 이제 대만을 방문하게 됩니다. 대만을 가기 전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거 조금 제가 습기를 먹었는지 별로 좋지가 않네요, 상태가. <coughs> 어우, 네. 그래서 이제 여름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습기를 먹는 경우도 있어요. 종이가 습기를 먹으면 별로 좋지 않은데 습기가 좀 쫙 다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책들이 습기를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줘야 돼요. 이게 겨울에는 이걸 다 내려놔야 되거든요, 책들을. 왜냐면 책이 저기 창가 쪽에 있다 보니까 바깥에 찬 공기와 안에 따뜻한 공기가 만나면서 물방울이 생기고, 그 물방울들이 이제 종이로 스며드는 <laughs> 이런 과학적인 원리를 통해서 제 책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책들은 겨울에는 내려놓습니다. 네, 아무튼 대만 이제 여행을 준비를 했고요. <clears throat> 비행기표 트립닷컴에서 예약을 했고, 이제 호텔을 아고다, 제가 이제 아고다에서만 이제 예약을 하다 보니까 아고다에서 이제 중심, 타이베이 아주 중심지에 있는 메트로폴리탄, 이제 뭐죠? 도시철도 호텔이라고 할까요? 메트로폴리탄 JR그룹에서 운영하는 메트로폴리탄을 예약을 했고, 또 환전은 저쪽에 동대문에 있는 OK 환전이라는 곳에 가서 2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8만 5천, 아, 85만 원을 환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째 날은 타이완 시내를 돌고, 둘째 날은 저기 뭐죠? 지옥룽이라고 하는데 <laughs> 그쪽, 네, 빨간색 센가시로의 배경이 되는 곳으로 가가지고 이제 영상을 좀 찍고 돌아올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아주 재밌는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기대되는 한 주고요.
잘 이번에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 이제 6월이죠. 한 해의 절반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에 이제 6개월 동안 제 시간을 보내게 됐고, 만약에 이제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다고 하면 좀 제 삶이 달라졌겠지만 그만두지 않고 계속하는 선택을 하고 여기까지 잘 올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습기를 먹은 게 원래 여기가 있었나? 좀 이번에 좀 습기를 먹은 게 아닌가, 종이가 뭐 그렇습니다. 네. 회사하고 뭐 주말에 운동도 갔다 오고 어제 이제 운동도 하고 3일 연속 운동을 했죠. 운동을 하고 땀을 좀 빼고 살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정보를 얻었죠. 또 여행을 한다고 한다는 것은 여행을 하게 되면 그냥 자동적으로 이 정보가 얻게 되는군요. 왜냐면 여행을 하려고 하면 그 지역의 화폐, 정치, 경제, 뭐 성향, 뭐 하다못해 호텔이라도 아니면 지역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가기 전에 조사를 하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게 됩니다. 뭐 생각했던 것과 <coughs> 인터넷에서 얻는 공부와 전혀 다를 수도 있지만 아무튼 가기 전에 공부를 하게 되고 가서도 이제 굉장히 많은 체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젊을 때, 아직 젊다고 생각이 되는데 더 많은 곳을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이번에 대만을 다녀오게 되고 대만 후에 이쪽 인도네시아 쪽을 여름 휴가 때 쭉 다녀오게 되면 오세아니아 APEC 지역이죠. APEC 지역이라고 하는 곳은 전부 돌 수 있게 됩니다. 뭐 중국도 아주 어렸을 때 갔죠. 중국은 아주 어렸을 때 갔고 이쪽 러시아, 카자흐스탄 이쪽은 좀 분쟁 지역이기 때문에 가기가 좀 그렇고, 네, 좀 안전한 지역은 그래도 제가 다 돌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아를 다 돌면 그 다음이 미대륙이 먼저 될지 유럽 대륙이 유럽 이제 연합국이 먼저 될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지만 가능하면 유럽을 보고 마지막으로 미국을 보는 게 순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중동을 <laughs> 건너뛰는 건 좀 그렇지만 아무튼 이쪽에 가게 되면 스페인, 프랑스, 독일 이쪽 나라들이죠. 3개국들, 3개국들을 쭉 돌면서 제 꿈을 조금 더 펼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5월이 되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떠나기도 하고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뭐 여행을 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뭐 일단은 회사가 가장 안정적이어야죠. 안정적으로 수입이 계속 일어나야지만 저도 이제 계속해서 수입이 생기는 거고, 뭐 제가 또 안정적으로 금융 투자를 하든지 금융 치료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준비는 완료가 되었고, 과외도 잘 이야기가 되었고, 뭐 회사에도 이제 뭐 한 명 정도죠, 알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그쵸, 한 명이 뭐랄까요, 조금 신경이 쓰이죠. 이렇게 무언가 긍정적인 얘기를 했을 때 좀 이야기를 하기가 어려운 사람도 있어요. 이게 삶이 조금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게 뭔가 삶이 뭐 힘들었다든지 아니면 뭐 부정적인 일들이 있었다든지 그런 부정적인 일들이 있었던 사람들한테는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긍정적인 뭐 여행을 간다든지 뭐 좋은 일이 있었다든지 뭐 복권에 당첨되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한테 뭐 자랑하는 건가 이런, 뭔가 아, 내 삶 왜 이럴까 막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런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싶지 않은데, 뭐 사람이 살아가는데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더 친해지고 더 계속해서 살아가고 싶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뭐 누가 어쨌든가 누가 저랬던가 뭔가 부정적인 그런 삶을 살고 싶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긍정과 부정이 부딪혀서 결국에는 긍정이 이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번 주는 뭐 3일이죠. 화수 목금이 있는데, 화수 목금 있었던 뭐 저번 주에 있었던 것들을 쭉 정리하고 데이터를 뭐 찾기도 하고 뭐 제품들을 의뢰를 하기도 하면서 잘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익이 남았으면 이익이 남은 거에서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3년이 됐든 그 후에 그 이익을 다시 사용을 해가지고 반환을 해야죠. 반환을 하지 않으면 뭐 2년 3년의 공백을 어떻게 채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 공백 기간 동안 뭐 그냥 접대만 하는 걸로 우리가 된 것도 아니고요. 네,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은 이렇게 좀 푸르르게 잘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저쪽에 뭐 정말 여러 가지 <laughs> 일들이 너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좀 정신이 없을 정도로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살짝 보면 저쪽에 뭐 베이커리 팀도 만나고, 아, 저 베이커리도 한번 와서 이제 전달해야죠. 그리고 오리온 파이도 주고, 설레임도 만나고 밥도 먹고 저쪽에 렌트 보내고, 신도림도 다녀오고 덕수도 다녀오고, 신도림을 굉장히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이번 5월달은. 네. 아무래도 가장 가까이 있는 지역이 신도림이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신도림에서 가장, 가장 많이 놀았던 것 같습니다. 월말 회의했고 동그리는 갔다 왔고 이쪽에 쭉 저번 주에 입금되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1,000만 원 이상 되는 금액이 입금되다 보니까 거기에서 생기는 힘이라는 게 있죠. 그게 만약에 이제 한 10번 정도 반복이 된다고 하면 확실히 달라지겠죠, 삶이. 네, 뭐 그런 생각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쪽에 갔다 오고 거기서 출장했었고, 정말 <laughs> 5월달에 정신없이 여기저기 뭔가 에너지를 소비를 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그런 한 달이 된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아쉬웠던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아쉬운 것들은 이제 제가 다른 방법들로 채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5월 이제 잘 마무리하시고 6월을 맞이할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올해는 좀 태풍이 약하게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